초선은 가만히 앉아 있어. 왜 반말하세요?
아무것도 모르는.
아무것도 모르면서 앉아 있어. 뭘 아무것도 몰라.
아유 반말을.
어떻게 바- 말씀을 그렇게 하십니까?
아니 말씀을 이렇게 하십니까?
ES만 토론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토론을.
어떻게 말씀을
의회에서
거예요?
아니 좀 하세요.
많이 알아서 서 있는 거야 거기는. 어 너무한데?
여당에서 여당이 돼서
초선 의원 말하지 말라고 하는 거 사과하세요.
좀 조용히 하세요 좀.
조용 좀 하세요.
본인이 윤석열 내라는 거 옹호한 거 사과도 하시라고.
아니 지금 토론하잖아요.
초선 의원은 말하지 말라고 하시네요 옆에서.
왜 초선 의원 말하지 말라고 합니까?
왜 옛날에 박지원 의원도 저보고 그랬어.
왜? 왜 초선 의원한테 말하지 말라고 합니까?
간사 선임해달라고 얘기해 주세요. 간사.
저런 말 많이 들었어요.
사과하시라고요. 사과.
그분들은 뭘 아냐고 그러잖아요. 뭘 잘 좀 알고 해.
나경원 의원님 사과하세요.
어? 우리 저 좀 이렇게 좀
시간 보내요.
제가 초선 의원인데 사과하시라고.
격조 있게 우리 법사위 보도했으면 좋겠어요. 이렇게 예, 초선
위원장님 이게 지금 뭡니까?
행정실장 시간
의원들
저 박은정 의원
보내라고.
처리한다는 문구가 나오지
왜 이렇게 말이 짧지?
잘하며 왜?
않습니까? 예?
왜 말이 짧지?
근데 간사를 선임 안 하면
잘하며 계속 잘하고 불러.
왜 말이 짧지?
이 안건의 상정 의미가 없어져요.
깔든 말든.
그 윤석열 탄핵 이후에 탄핵 반대 발언을 하셨고요. 그리고 부정선거 이러니 부정선거 의심받는다. 탄핵을 부당함을 알리는 공개 의총도 제안을 하시고 그런 그런 의원이 왜 왜 국회 초선 의원에 대해서 말하지 마라 조용히 해라 왜 왜 말한 태도를 보이실 수 있습니까? 저는 사과하셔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